멋진 연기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조여정 배우가 이번에 코미디로 돌아왔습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시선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포즈 바꿔서 왼쪽 다시 한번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왼쪽 천천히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다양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여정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다음은 오늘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지 못한 윤경호. 조여정 씨 같은 경우는 연말 연초에 대활약하셨던 히든페이스 이후에 또 좀비딸로 관객들을 만나게 됩니다. 선택하신 이유 좀 여쭤볼까요?
저도 언니처럼 좀 따뜻한 이야기를 늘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배우들을 듣고 아, 이 배우들이라면 무조건 믿고 제가 대사가 한마디여도 하겠다 <laughs> 이런 생각으로 책을 받았고 읽어보니까 생각보다 좀 많았고요, 분량이. <laughs> 정말 대사 한마디여도 하려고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그냥 정말 이 함께하는 게 너무 좋아서 무조건 하고 싶었습니다.
이번에 그 첫사랑, 그냥 존재 자체가 첫사랑이기 위해서 또 어떤 좀 준비를 하셨는지? 사실 준비가, <laughs> 조여정 씨는 사실 준비가 필요 없긴 하지만요. 예.
글쎄요. 뭘 준비?
아니 근데 사실 아주 어렸을 때 두 친구가 그때 당시엔 어떤 감정이었을지 모르지만 뮤지컬을 할 때
맞아요.
그리스 뮤지컬.
이미 맞아요.
그리스에서 만났던.
제가 또 인연은 잠시 후에 또 여쭤볼 건데 어마어마한 또 인연들이 있으시죠.
네, 그래서 사실 별 노력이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실제 오랜 친구니까.
그쵸.
네.
맞아요. 그냥 오랜만에 봐도 나의 첫사랑이었던 그 느낌이 그대로 살았을 것 같아요. 조정석 씨.
맞아요. 너무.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한 번도 그 이후에 작품을 해본 적이 없었던 게 좀비딸에서 만난 거죠.
좀비딸에서 만난 거죠.
예, 얼마나 반가웠는지. 예.
이번에 제대로 그 포텐이 터질 것 같습니다.